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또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특별히 여기 계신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사랑하셔서 지금까지 건강하게 또 이끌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주위 분들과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엄마 아빠를 생각하면 참 기분이 좋으시죠? 어, 별로 안 좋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래, 늘 이렇게 우리가 한번 웃었으면 좋겠는데요. 어, 지난번에도 이런 인사를 한번 나눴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자주 쓰시던 그런 이야기인데 우리 옆에 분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무표정은 범죄입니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표현하지 않는 것은 중죄입니다. 그래도 웃지 않으시고 표현하지 않는 분이 좀 계신 것 같습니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어버이 주를 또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의 가정에도 늘 웃음이 가득하고 그로 인해서 우리 교회 또한 늘 행복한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지난 어, 우리 저희 집의 딸아이가요, 고등학교를 진학하고 이제 첫 번째 중간고사를 치렀습니다. 아, 이 고등학생을 둔 부모의 입장이 어떤가 이제 서서히 저도 이제 좀 체감을 하고 있는데요. 어, 아침마다 제가 태워줍니다. 어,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제 태워주는데 운전을 해서 가는데 갑자기 제가 이제 비몽사몽간에 운전하면서 칠성시장을 지나가는데 이 아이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빠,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하는 사랑이 뭔지 알아? 이렇게 저한테 묻는 겁니다. 이 녀석이 지가 부모가 된 것도 아니고 갑자기 아빠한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당황을 했습니다. 당황을 하고 뭐 답변을 못했죠. 그리고 난 뒤에 제가 이제 그래도 신학을 공부했고 신앙을 공부했으니까 그렇지, 이 녀석이 이렇게 물었으니까 내가 이렇게 답변해야지. 얘야, 사랑은 이런 게 있단다. 사랑은 에로스라는 사랑과 필리아라는 사랑과 아가페라는 사랑이 있단다. 이렇게 말하려고 딱 준비하고 있는데 이 녀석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아빠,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하는 사랑은 공허한 사랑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가요, 고등학교 일 학년 기술가정 교과서에 실려 있습니다. 그러나 시험 치러 가는데요, 공허한 사랑, 공허한 사랑, 공허한 사랑 이렇게 하면서 내가 반드시 이걸 체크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 부모님의 사랑이 공허할 수가 있겠나. 저 혼자 갔다 오면서 계속 이제 내리에서 떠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궁금해가지고요, 이 공허한 사랑을 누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까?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이 부모에 대한 사랑이, 부모님이 자녀를 사랑하는 사랑이 너무나 공허하기 때문에 돌아올 것이 없기 때문에 참 텅 비었다라는 empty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런 것이 왜 나왔을까 검색을 해보니까요, 이 그 심리학자 로버트 스틴버그가, 스턴버그가 한 어, 사랑의 삼각형 이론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그 이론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보실 때 이 정삼각형을 눈앞에 딱 두시면은요, 이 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제일 위에는 친밀감을 두고 있고, 여러분 보실 때 왼쪽 편에는 열정을 두고 있습니다. 이쪽이겠죠? 그리고 여러분 보실 때 오른쪽에는 무엇을 두냐면 헌신을 두고 있습니다. 친밀감이 아주 강하게 드러나면 우정의 사랑이다. 그 다음 여기 있는 패션, 열정이 강하게 살아나면 남녀가 사랑하는 그런 에로스적인 사랑이다. 그 다음 여러분 보실 때 오른쪽에 이 헌신만 강하게 나타나면 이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공허한 사랑이다. 이런 표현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아, 뭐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 뇌리 속에서 떠나지 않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데 그게 공허할 수 있겠는가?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데 이게 텅 빌 수 있겠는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제 속에서 일어나는 이 질문. 그래서 공허하다라는 용어를 사전적 의미로 보니까 여러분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실속이 없이 아무런 보람이 없는 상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부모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사랑하는데 실속 없었습니까? 아니죠? 아니지 않습니까? 보람이 없었습니까? 아니지요. 예, 보람도 있었고 실속도 있었습니다. 다양하게 해석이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헌신적 사랑이 공허하고 비어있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할까? 교과서에 실릴 정도면, 중간고사에 문제로 나올 정도면은 일반 사람들은 아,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사랑은 공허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겠구나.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요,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사랑은 다 주고 난 뒤에 돌려받을 게 없습니다. 턱 비어버렸습니다. 주면 줄수록 내게 다 비어지고 어느새 세월을 돌이켜보니까 어떻게 돼 있습니까? 머리는 하얘지고 허리는 굽어있고 무릎은 아프고 온몸에 기운이 빠져버리고 밥을 먹어도 밥을 먹은 그치가 않고 이런 세월이 흘러버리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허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여러분, 저는 이게 도저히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 계속 생각을 하면서 좀 찾아보고, 하나님 그럼 성경은 도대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일반 세상 사람들은 공허하다, 텅 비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묵상을 하던 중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한번 찾게 됐습니다. 여러분 한 번 더 뜻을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어떻게 하라고요? 공경하라. 그 다음 읽습니다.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자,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에게 준 땅에서 너의 무엇이 길다 그랬습니까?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이요, 오늘 우리에게 와닿는지 한번 물어보고 또 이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역동적으로 일어나는가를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십 계명 중에 한 내용이에요. 신명기 오 장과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십 계명이 들어있습니다. 십 계명이 몇 개가 들어있다고요? 계명이 열 개가 들어있죠. 열 개 중에 앞에 네 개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뒤에 있는 여섯 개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내용이 뭐냐면 다섯 번째 계명이에요. 사람과 사람이 맺은 첫 번째 계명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다섯 번째 계명인데, 이 계명이 얼마나 중요했길래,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 이 관계가 얼마나 중요했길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오늘 우리를 향하여 주신 열 개 계명 중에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넘어선 첫 번째 계명으로 주신 게 이 본문일까? 얼마나 위력이 있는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열 개 계명 중에 보시면은요, 전부 다 보면은요, 어, 히브리어로 로라는 단어를 써서 뭐뭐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이런 내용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십육 절 말씀 오 계명은요, 무엇 무엇을 하라, 부정이 없습니다. 무엇 무엇을 하라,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그렇게 임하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겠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부모에 대해서 자녀가 취할 자세는 공경이라는 단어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공경이라는 단어를 보니까요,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라는 겁니다. 누구를 향하여서요? 부모를 향하여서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고 받들어드리고 존경하고 섬기고 이런 것들을 다 내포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자녀들에게 부, 이, 요, 부모를 공경하는 일을 명령으로 기록했는데, 그러면 여러분 우리 여기 자녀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저도 자녀 중에 한 사람이고 부모 중에 한 사람인데, 여러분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공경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해야 되죠. 명령입니다. 명령인데 여러분 이 말씀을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셨는데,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일방적으로 존경하라는 강요의 메시지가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명령하셨지만 인간이 인간에게 강요할 수 있는 요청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부모가 없이 태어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 계십니까?
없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혼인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엄마와 아빠는 있기 마련입니다. 각자에게 부모는 일찍 세상을 떠난 분도 계시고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실 겁니다. 작년에 장례 치른 분, 올해 장례 치른 분, 그리고 좋은 기억도 있고 지우개처럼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부모와의 악연 속의 악연도 있을 겁니다. 부모를 생각하면 눈물로 앞을 가리는 사람도 있고 또 부모를 생각하면 증오와 분노로 가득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운 어머니를 떠올리면 오늘도 눈물이 가슴에 맺혀지지만 또 아버지를 생각하면 가슴이 더 뜨거워지면서도 한편으로 왜 그렇게 사셨을까 불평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요, 오늘 우리에게뿐만 아니라 이 바로 구약 시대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 계명에 사람과 사람과의 첫 번째 계명으로 이것을 남겨놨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부모로부터 많은 것을 받으면요, 좋은 기억들이 있으면 부모님을 존경합니다. 그런데 나쁜 기억들이 있으면요, 부모님을 떠나려고 그럽니다. 그렇지요? 많은 분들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잘 보십시오. 너희가 좋은 것을 받았으니 부모를 공경하라. 너희가 좋은 것을 받지 못했으니 부모를 증오하라. 이런 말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죠. 너희가 물질을 유산으로 받고, 너희가 지혜와 지식을 물려받고, 너희가 사업장을 물려받고, 너희가 참 사랑을 많이 받아서 공경하라, 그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상황이건 유무 관계없이 무조건 공경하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은요, 부모에게 공경할 때 여러 가지 조건을 가지고 공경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공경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이제 자녀들이 부모와 소통하는 길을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시는데, 제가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공경이라는 최소한의 안경을 착용하고 부모를 바라보라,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제가 지금 오늘도 안경을 지금 착용하고 있거든요. 제 눈이 그리 썩 좋지는 않습니다. 어, 한 해 한 해가 다르게 작년에는 조금 더 안 보이더니만 올해는 저 뒤에 스크린에 글씨도 지금 제대로 안 보여서 찬양 부를 때마다 제가 이렇게 들지 않습니까? 멋있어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laughs> 뒤에 글씨가 안 보여서 제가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를 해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어르신들 앞에서. 아니, 달라요. 가까운 글씨를 볼 때도요, 이 안경을 갑자기 제가 들고 있는 제 자신을 보니까 어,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안경을 왜 착용하냐면요, 도수가 나쁜 사람들, 눈이 나쁜 사람들은요, 안경을 착용한 후에 저기에 있는 글귀가 아주 정확하게 무슨 글귀인지, 저기에 있는 사물이, 저기 계신 어른들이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안경을 착용합니다. 이 말을 오늘 본문으로 이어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공경이라고 하는 안경을 착용하라. 그렇지 않으면 부모가 너희를 향하여서 무엇을 했는지를 알 수 없다. 희미하게 나타나느냐? 그러면 공경이라는 단어를 너희의 안경에 씌워라. 그리고 보이지 않느냐? 그렇다면 다시 씌워라. 잘 보이느냐? 그래도 씌워라. 그게 바로 공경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정말 첫 번째 오늘 메시지인데요. 이 공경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안경으로 씌우듯이 정확하게 씌워야 부모를 존대하고 부모를 위해서 한번 헌신해보는 그런 공경이라는 단어를 내 눈에 씌워져야 정확하게 그 부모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혹여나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제 부모님은 어릴 때 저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공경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그 부모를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이 땅에 태어나게 한 것만도 그것도 은혜 중에 은혜라는 사실, 그 어미와 아비 때문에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은혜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공경이라는 안경을 새로 씌우셔서 착용하셔서 내 부모가 나에게 주신 그 사랑을 오늘도 하나씩 하나씩 세워봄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부부의 관계는 촌수가 몇 촌이죠? 어, 별로 관심이 없으십니까? 무촌이죠, 무촌. 결혼 안 하신 분들 대답하시는 거 보니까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여러분, 그러면 부모와 자식 간에는 몇 촌입니까? 그죠, 맞습니다. 일촌이죠. 예, 예전에 그 싸이월드에서 너랑 나랑 일촌 하면 뭐가 된다 그럽니까? 친구가 된다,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시죠? 예. 여러분, 일반 사람들은 부부가 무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일촌이라 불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성경은 일촌이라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부모와 자식을 원관계라 이야기합니다. 근원 원자를 써서 절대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무엇이냐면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다. 이 말을 조금 더 우주적으로 확장하면 살아계신 하나님과 자녀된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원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어느 누구도 뗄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뗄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요, 성경의 원리를 통해서 원관계이기 때문에 그 원관계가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공경이라는 안경을 착용하고 보라. 그러면 부모와 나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시냐면 너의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축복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래오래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기 계신 어르신들 일찍 돌아가시지 마시고, 일찍 돌아가지 마시고 교회에서 참 백세를 향수하시면서 건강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은 백세 시대입니다. 백세 시대죠. 그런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이가 육십이 되면 환갑잔치를 했습니다. 지금 환갑잔치 하시는 분 계십니까? 하, 해드린다 해도 당사자가 조금 민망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육십, 칠십, 팔십, 구십 앞으로 챙겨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돼요. 자녀들도 좀 어색하지요. 과거에는 육십 세가 되면은 오래 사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육십 세가 되면 그리 오래 사는 게 아니지요. 그러면 여러분 보십시오. 오래 살았던 그, 어, 그 시기에 땅에서 생명이 길고 그게 복이라고 말하는 것은 육십 년의 인생이었기 때문에 그때 이 말씀은 우리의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칠십, 팔십 어른들께서는 그 시대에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게 복이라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셨을 겁니다. 그러나 저와 같이 사십 대, 삼십 대, 이십 대, 십 대에게는 이 말씀이 복이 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여러분, 젊은 사람들한테 가서 한번 물어보십시오. 너 나를 공경하라. 너 나를 공경해라. 하나님 너에게 생명을 길게 줄 것이고 너를 형통하게 할 것이다. 이 말하면요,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부모가 내게 남겨준 게 뭔데? 이 말부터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우리 시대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경이 옳다면, 성경이 옳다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복이 될 텐데 그것을 제가 여러분과 이 시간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성경은 놀랍게도요, 재해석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육십 세 있을 때 이 말씀이 와닿았다면 오늘 우리에게는 와닿지 않는다 할지라도 또다시 와닿을 수 있는 하나님의 원리가 성경 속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라는 단어는 부모라는 단어는요, 아버지와 어머니를 내포하고 있죠. 아버지, 어머니, 부모. 그런데 이 부모라는 단어는 자녀가 없을 때는 쓸 수 있는 표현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겠죠? 당연한 이야기죠. 자녀가 있으니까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돌아가셨다 할지라도 그분이 내 아버지고 그분이 내 어머니입니다. 부모라는 단어는 반드시 자녀라는 단어와 함께 갑니다. 자녀가 없는데 아버지 어머니가 생길 수가 없지요. 어, 이런 예가 있긴 있습니다. 카톨릭 같은 경우에는요, 대부 대무, 대모제라 그래서 교회 안에서 뭐 저의 아버지 저의 어머니가 이 자리에서 예배를 같이 드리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혈연 관계가 아닌 어, 교회 안에서 맺어주는 그런 관계가 있긴 합니다. 지금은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서 여러분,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있을 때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모님이, 부모님이 가장 기뻐할 때가 언제입니까?
요즘 별로 기쁜 일이 별로 없으시죠, 그죠? 예, 언제가 기쁘십니까? 맞습니다. 자식이 잘 될 때가 제일 좋죠. 그죠? 예, 여러분 뭐 돈 많이 갖다 준다 해도요, 그래도 부모의 마음은요, 내 자식이 잘 되는 겁니다. 내 자식이 잘 되면은 부모가 가장 기뻐해요. 여러분, 부모가 가장 기뻐할 때가 언제냐 물으면 내 자녀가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났을 때, 사업이 쫄딱 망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다시 한번 일어서고 있을 때 부모 마음은요, 정말 천사처럼 날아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자녀의 얼굴에 근심이 있었는데 웃음꽃이 피기 시작하면 너무나 기쁘죠. 어느새 성장해서 부모에게 용돈을 갖다 주면, 이야, 이 아이가 이렇게 컸구나. 자식이 잘 되는 것이 부모의 기쁨이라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기도 제목을 받으면요, 이렇게 에이포 한 장을 딱 받으면요, 위에 두 줄은 나의 건강을 위해서, 나머지는 전부 다 자녀들 위해서입니다. 자녀들 이름을 제가 안 외울 수가 없습니다. 늘 읽다 보니까 외워지는데, 여러분 보십시오. 자녀를 위한 마음이 너무나 큽니다. 여러분, 자녀를 많이 낳으셔서 그렇게 생각했지만 지금은 한둘이 낳아도요, 자녀가 잘 되는 게 참 좋더라고요. 제 딸아이가 상을 받아오니까 참 저도 인간인지라 좋더라고요. 예. 여러분한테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좋습니다. 제 아들이 맨날 맨날 게임만 해도요, 그래도 갔다 와서 웃을 수 있으니까 참 좋더라고요. 비슷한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죠? 여러분이 기뻐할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돼요. 부모가 되어서 자녀가 잘 되는 순간을 계속해서 볼 수 있는 것이 부모에게는 가장 큰 복입니다. 부모가 되어서 자녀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것이 부모에게 큰 복입니다. 내 자식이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는 시간이 길어진다면 그것만큼 큰 복이 없습니다. 내 자녀가 너무 잘 됐는데 내 명이 짧으면 그것은 복이 아니지요. 안 그렇습니까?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면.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 생명이 길고 네가 형통하리라. 그래야 어떻게 된다고요? 너의 자식이, 너의 자녀가 어떻게 해요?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것을 너의 생명이 길어야 그것을 볼 수 있다. 그리고 네가 형통해야 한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저와 여러분이 모두 물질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환경적으로도 모두가 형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형통해야 돼요. 그래야 자녀들한테 줄 수 있습니다. 형통해야 자녀들에게 권면할 수 있습니다. 허리 아프고 온몸이 아파서 찌들어져 가고 있는데 너 예수 믿으면 건강할 수 있어. 대화가 되겠습니까? 안 되지요. 안 되지요. 여러분 건강하셔야 돼요. 우리 어르신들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을 때 건강하게 산책도 하시고 짚고 움직이셔야 돼요. 건강해야 자녀들한테 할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생명이 길어지고 형통함이 우리에게 일어날 때에 그 놀라운 사실이 자녀에게 그대로 전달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려야 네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네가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부모로서 가장 기쁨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길은 한 길밖에 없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할렐루야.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네, 여기 어르신들 많기 때문에 먼저 천국에 가신 어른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른들께서는 내가 해줄 수 있을 만큼의 최선을 다해서 건강을 유지하셔서 생명을 길게 가십시오. 그리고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을 보십시오. 기도하시면서 내가 줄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주십시오. 그러면 그 자녀들이요, 누구를 모델로 삼냐면 내 어미와 내 아비를 모델로 삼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했던 그 내 아비, 그 부모를 공경했던 내 어미가 바로 나에게 건강하게 물질로도 모든 면에서 지금도 나에게 후원해 주고 있구나. 그렇구나. 그 원인은 전적으로 부모를 공경했기 때문에 이루어졌구나 라는 사실을 모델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손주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내가 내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서 자녀에게 권위적으로 말하는 사람 혹 여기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어, 좀 안타깝지만 저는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심방하면서도 만나고요, 또 대화하면서도 만나고 상담하면서도 만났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성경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명령했기 때문에 너는 나에게 공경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하는 게 너무 싫습니다. 인간적으로도 싫고요, 성서적으로도 맞지가 않습니다. 왜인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자녀에게 권위적으로 복을 강요하는 일만큼 부끄러운 일도 없는데 그런 삶은 성경적인 삶이 아니라 유교적인 삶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성경은 그렇게 말한 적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명령하셨지 아버지가 아들에게 명령한 적이 없습니다. 어머니가 딸에게 명령한 적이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 보고 공경하라 말씀하셨지 아버지가 아들한테 너는 나에게 공경해야 된다 명령하지 않았습니다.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자녀는 부모를 공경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마주할 수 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하셨죠. 이것은 부모가 자녀를 대상으로 무조건 누리는 특권이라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녀들이 부모를 통해 무엇을 보고 배우는가를 보여주셨습니다. 강요하고 권위적으로 특권을 이야기하는 아버지 어머니에게 자녀들이 어찌하여 그 부분을 모델로 삼을 수가 있겠습니까? 혼란스러워지는 게 당연한 일이겠지요.
많은 사랑을 받은 자녀일수록 영육간의 모든 면에서 건강해집니다. 여러분, 이런 자녀일수록 율법적으로 부모를 공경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녀일수록 마음을 다하여 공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는 중요한 열쇠, 여러분, 자녀들에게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닙니다. 성경은 항상 부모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부모를 존경하고 공경하는 중요한 열쇠는 사랑을 힘입은 자가 그것에 응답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예배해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 게 아닙니다. 부모가 먼저 자녀를 사랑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젊은이들요, 가슴이 찢어질 만큼 힘들게 삽니다. 여러분과 소통이 되지가 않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설 자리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전통과 기준으로 우리를 억누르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여러분만큼이라도 자녀를 한번 안아주십시오. 오늘 집에 가시거들랑 자녀와 한번 통화하시고 그동안 나로 인해서 힘든 게 있었는지를 한번 물어보시고 한 번 더 사랑한다 라고 말씀 한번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 관계를 풀어나가는 구조는 자녀가 할 수 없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이 자리에 서 있는 저도 제 부모와 그렇게 관계가 썩 좋지 않습니다. 가슴이 찢어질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선물 공세도 해보고 뭘 해보고 다 해보지만 되지가 않습니다. 이 속에 있는 응어리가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그 상처를 치유해 줄 수 있는 것은 아버지밖에 없습니다. 그 상처를 치유해 줄 수 있는 것은 어머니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치유해 줄 수 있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중요한 원리를 주셨습니다. 로버트 스턴버그가 오늘 공허한 사랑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공허한 사랑 아닙니다. 세상은 그것이 공허하다라고 말하지만, 돌려받을 게 없다라고 말하지만 아니요. 기독교는 달랐습니다. 기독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부모로 인해 자녀가 기뻐할 일이 많아지면 누가 기뻐한다 그랬습니까? 부모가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뻐할 일을 많이 허락하시면 누가 기뻐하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이게 바로 기독교입니다. 나는 다 퍼주고 나눠주고 공허한 줄 알았는데 공허한 게 아니라 다 퍼준 그 사랑을 통해 내 자녀가 기뻐하고 있고 내 형제가 기뻐하고 있고 어, 바꾸어서 내 부모가 기뻐하고 있다면 그것을 통해서 내가 위로를 받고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오늘 바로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부모가 자녀에게 베푼 사랑을 알 수 있는 길은 공경이라고 하는 이 안경밖에 없다. 그 통로를 착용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공경의 안경으로 보게 된다면 그동안 알지 못했던 그 사랑, 여러분 잠시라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저도 오늘 그 공경의 안경을 착용해서 제 아버지를 향한, 좀 이미 천국 가신 제 어머니를 향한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오늘 하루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면 이 땅에서 생명이 길고 형통할 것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생각할 때 생명이 길고 형통해야 나눠줄 게 있습니다. 그것을 원하는 젊은이들이여, 그것을 원하는 부모들이여, 여러분 위에 계시는 부모들에게 공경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생이 길어지고 형통하여 내 자녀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보고 내가 기뻐하는 놀라운 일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복이 오늘 어버이 주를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여러분 가문 위에 나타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내 어미와 아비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원하는 공허한 사랑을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부모가 자녀를 향하여 가장 기뻐할 일을 제공했을 때 이 또한 이것을 보고 부모가 기뻐한다라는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므로 우리 또한 기독교 정신을 가지고 자녀를 대하고 부모를 대하고 그 사랑을 확인해 나가는 놀라운 사랑의 결과가 가문 위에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를 조금 바꾸겠습니다.